데이즈곤에서 바이크는 참 다용도인데요. 막힌 곳 뚫고 들어가기, 올라가기, 그리고 길 막기 등이 있죠. 오늘도 간단하게 길 막고 호드를 잡아보겠습니다. 바로 여기를 이렇게 막아줍니다. 그리고 바이크에서 내려 빠르게 끝쪽으로 가 호드를 기다립니다. 녀석들도 이에 질세라 사력을 다해 달려오는데요. 1차로 벽을 오르느라 병목이 생겨 엄청나게 몰려있게 되는데요. 우리에겐 더없이 좋은 기회죠. 또 호드가 올라와도 단단히 막힌 바이크 때문에 녀석들 버둥거리거나 밀려 떨어지게 되죠. 그 틈에 관통력 높은 총으로 쏴주면 아주 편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저놈의 저격수는 정말 너무 갑자기 스폰되어 공격하는데요. 먼저 앞쪽 호드를 대부분 잡은 후에 손봐줍니다. 아, 진짜 속이 다 시원하네. 계속해서 몰려오는 호드를 천천히 잡다 보면 뭔가 변화의 조짐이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점점 녀석들이 바이크의 틈을 비집고 나오려는 모습이 보이게 됩니다. 사실 그냥 무시하고 빠르게 계속 총을 쏴도 되긴 하는데요. 궁극의 호드에서는 탄창을 가는 그 틈에 왕창 몰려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이 자리에서는 적당히 마무리하고 다른 자리로 옮겨주는 게 좋습니다. 어때요? 엄청 쉽죠?